내용을 함께 보고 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찐이님 삼 번입니다. 본인이 그동안 이룬 가장 큰 성취 경험 필살기죠. 과 실패 경험에 대해서 기술해 주십시오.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필살기 성공 경험을 기술하고 그 과정에 있었던 실패를 기술하면 되죠. 그렇게 하셨나 한번 볼까요? 이직자 one day class를 개최하여. 이게 지금 왜 했는가? 자, 우리가 쓰리 씨, 포 피 하게 되면 제가 이 비즈니스 레터 체크리스트를 포함해서 뭐라고 하냐면 쓰리 씨가 배경이라 그래요. 왜? 왜 그 활동을 했냔 말이야. 결론을 먼저 딱 받고 왜 했는지를 쓰리 씨로 분석하고, 그래서 내가 냈던 결과물을 포 피로 해야 이걸 읽는 사람 입장에서 전달이 잘 돼요. 근데 지금 여기 내용을 보면 갑자기 뜬금포 이직자 one day class야. 가쁜 클이야, 가쁜 클. 이걸 왜 했는지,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요게 지금 안 드러나요. 게다가 지금 참가해 있는 백이 퍼센트 고용만족도 구 점, 이거가 이미 결론을 냈죠. 소제목을 넣었단 말이야. 이건 요약을 하신 거죠. 근데 뒤에 그거에 대한 설명이 없고 또 소제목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반복이 돼. 완전히 의미 없는 두 줄이 두 갈씩으로 됐어요. 이게 다른 사람 입장에서 이해가 가는지 안 가는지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카카오톡 오픈 카톡방을 주도적으로 개설해 운영진을 구하고 원행 수요조사를 했습니다. 왜? 왜? 쓰리 씨에 의하면 고객, 자사, 경쟁사가 간략하게 한 줄씩 들어가야죠. 예를 들어서 어, 회사에 입사한, 어렵게 입사한 사람들이 금방 퇴사하는 경우가 많아서 조사를 했더니 현직자들을 대상으로 한 이직의 교육 니즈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팀을 조직화해서 취업 유튜버인 면접왕 이형에게 연락을 해서 그 네트워크를 통해 수요조사와 고객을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쓰리 씨 프레임을 넣어보면요, 한 두세 줄 안에 빠짐없이 굉장히 누락과 중복이 없이 정리가 딱 돼요. 그 여러분 제 홈페이지에 제가 툴을 여러분 쓸 수 있게 올려놨잖아요. 그거를 다운받아서 거기다 여러분의 경험을 꼭 쓰세요. 여러분들이 그 프레임을 이용하시면 필살기가 그냥 정리가 됩니다. 요 삼 번 같은 경우는요, 백 퍼센트 이건 취업 필살기 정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정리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계속 이걸로 여러분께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의 자소서나 면접의 수준이 굉장히 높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수요조사를 왜 했는지, 왜 여기서 했는지가 지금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뭔가 전달이 정확히 안 되죠. 자, 근데 팔십 명 모집을 목표로 설정했어. 왜? 대체 왜 팔십 명이야? 그런 내용이 정보가 지금 다 빠져있죠. 조금 불친절하긴 한데. 자, 전 이랜드 인사 담당자를 섭외, 이랜드 인사 담당자를 맞긴 한데 이것보다는 취업 유튜버 또는 뭐 전 인사 책임자 출신 강사를 섭외하여 뭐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러면 어떻게 그런 사람 섭외했냐? 그랬을 때 그 사람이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었고 그 유튜브로 연락, 채널로 연락을 해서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그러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수준이 달라지죠. 그 이 섭외 과정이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그 인사 담당자들은 다 알아요. 그런 강사를 섭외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 갑자기 이게 이상하게 내 자랑하는 것 같으네. 맞아요. <laughs> 자, 성취 경험의 핵심이 뭐예요? 성취 경험의 핵심은요, 결론이에요. 결론. 그게 결과물이죠. 숫자가 있는 결과물이 있냐? 근데 그건 이미 잘 적으셨어요. 이렇게. 그러면요, 그 뒤에 내용은 배경 설명만 잘해주면 돼요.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지금 보면요, 그 내용이 다 없어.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쓰리 씨 포 피 분해를 안 해봐서 그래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중요한 내용 정보가 다 빠져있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정보가 그냥 앞뒤가 없이 지금 막 문맥이 연결이 안 된 채로 쭉 진행이 되는 거죠. 장소 섭외와 비용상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팔십 군데나 조사에 팔십 군데나 조사했어요? 대박인데? 그렇지만 예상과 다르게 공대교 근처 위치를 잡아 접근성이 불편했던 평가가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사고 관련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실패 경험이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요 내용들은 지금 다시 좀 정리를 하셔야 되겠네요. 은찌님 제가 지금 보니까 경험이 다 좋아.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좋거든요. 다 필살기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프레임워크가 지금 좀 안 됐어. 조미료 부족이 아니야. 이거는 지금 조미료 부족이 아니라 들어가야 될 정보가 나열이 안 돼 있어요. 요약이 안 됐다는 얘기야. 내가 지금 뭘 했는지가 정확하게 정리가 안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